정책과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농협중앙회 및 임직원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협중앙회 곡성군지부 오승희 부지부장님을 소개합니다. 엔에이치 순환한우 조공법인 조기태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농협사료 전남지사 강내혁 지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주축산물 공판장 조주영 장장님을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농협중앙회 전남지역본부 장우광 축산사업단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리 조합 임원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종성 수석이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최경숙 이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조신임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창하 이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충태 이사님 소개합니다. 임동혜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재웅 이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우리 감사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엄규정 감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연철 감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우리 조합 축산작목반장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곡성읍 김영수 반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곡면 박형관 반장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상지면 김기진 반장님 소개합니다. 저달면 전창준 반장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서동면 김종수 반장님 소개합니다. 중곡면 최양규 반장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대사동면 지현용 반장님 오셨습니다. 옥과면 강성만 반장님 소개합니다. 읍면 신정섭 반장님 소개합니다. 동면 김용일 반장님 소개합니다. 오산면 정성훈 반장님 소개합니다. 다음은 관내 축산사업 단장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한우협회 곡성군지부 박철규 지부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우리 참석하신 예, 다음은 우리 참석하신 기자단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곡성일보 김내선 대표님 소개합니다. 축산신문 윤향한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축산경제신문 염승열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축유통신문 구봉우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동양독성타임즈 정명구 부장님 소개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귀빈들께서 참석하셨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소개해 올리지 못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각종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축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하여 조합장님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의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시상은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을 대신해서 우리 조상래 군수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조합장님과 군수님께서 앞으로 잠시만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곡성축산농협 조합장 김형조. 귀하는 축산업에 대한 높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통하여 농림축산식품 발전에 이바지하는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송미령 부상으로 손목시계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분 옷을 준비했습니다만 네. 잠시 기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라서 투철한 사명의식과 희생정신으로 지리산 순환 한우 브랜드 발전과 지역 한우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고마운 마음을 기리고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엔에이치 순환한우 조합공동사업법인 대표이사 조기태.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이건 중요하니까 챙기시고요.
예, 다시 한번 우리 조합 사업을 전용하시고 어, 축산 발전에 공로가 많은 조합원님께 농협사료 전남지사 박내혁 지사장님께서 표창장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신 조합원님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칠 호 표창장 이종대 농장 대표 이종대. 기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축산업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며 특히 농협사료 발전에 큰 기여를 하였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협사료 전남지사장 박내혁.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예, 제이천이십오 다시 팔 호 표창장 농장 대표 박정래. 이하 문화는 똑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협사료 전남지사장 박내혁. 역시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오 다시 십일 호 감사장 전남 곡성군 목사동명 범계 손종경. 귀하께서는 어려운 축산 여건 속에서도 대한민국 축산업 발전에 이바지해 오셨으며 특히 이천이십사 년도 나주 축산물 공판장 개통출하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였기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협 나주 축산물 공판장 장장 조주형. 역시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잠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이천이십사 다시 육천칠백오십칠 호 표창장 곡성축산협동조합 과장대리 박옥남. 위 사람은 평소 농업인 실력 증대 및 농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맡은 바 업무에 헌신적으로 노력하였으며 특히 농가 소득 증대에 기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업협동조합의 중앙회 회장 강호동. 제이천이십사 다시 오천칠백 호 표창장 곡성축산협동조합 회장 진주연. 이하 문화는 똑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회장 강호동. 오 호 표창장 곡성축산협동조합 회장 정진영. 위 사람은 평소 뚜렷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농업인의 세력 증대 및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맡은 바 업무를 성실히 수행해 왔으며 특히 농협 발전에 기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농협중앙회 곡성분지부 지부장 박현용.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곡성축협 가족 여러분, 새해 복은 많이 받으셨습니까? 오늘 제사십이 기 곡성축협 정기총회를 맞아 지난해 성과를 돌아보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도약과 성장을 다짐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먼저 언제나 곡성 축산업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는 김형조 조합장님과 모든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그동안의 노력과 탁월한 성과를 인정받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하신 김형조 조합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다른 수상자분들께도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강덕구 군의회의장님, 진호건 도의원님, 김여순 부의장님과 윤영규 운영행정위원장님, 김홍순 산업건설위원장님과 김을남 의원님, 허채영 원내대표님, 조대현 의원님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김내성 곡성일보 대표님과 우리 장명국 곡성 담양곡성타임스 부장님과 많은 언론인 여러분의 참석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곡성축협 가족 여러분, 작년은 사료값 상승과 함께 대부분의 축종에서 가격이 하락했고 전국이 얼어붙으면서 축산물 소비도 침체돼 농가들에게 많은 어려움을 남겨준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곡성축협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가보증 C 수소 상위 일 위에 선발되는 쾌거를 이루었고 제사십 회 전남 으뜸한우 경진대회에서는 이관왕을 차지하며 곡성 한우의 우수성을 널리 알렸습니다. 아울러 축산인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사료값 할인 지원과 함께 에이아이와 구제역 예방을 위한 방역 활동도 적극적으로 펼치며 곡성 축산업을 든든히 뒷받침해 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장학금을 기탁해 주시고 고향사랑 기부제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지난해 우리 군은 그 어느 때보다도 따뜻한 나눔과 정이 넘치는 한 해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곡성축협이 안전하고 품질 높은 축산물을 생산하며 지역경제를 되살리는 선진 축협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군 역시 곡성축협과 협력해 농가들의 복리 증진과 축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일환으로 조직 개편을 통해 축산정책과를 신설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제사십이 기 곡성축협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곡성축협의 무궁한 발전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축산정책과를 신설해 주시고 축산 발전을 위해서 국회의자 노력을 많이 해주신 우리 조상래 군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곡성군의회 우리 강덕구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곡성군의 의장 강덕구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을 결산하고 일사 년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기 위해, 준비하기 위한 정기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김영조 조합장님 비롯한 임직원, 그리고 이사님, 그리고 장석 반장님, 대의원, 조합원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사랑을 주신 덕분에 지금의 곡성 축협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서 지난 한 해 우리 곡성군 의회에 따뜻한 사랑과 격려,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 이 자리를 빌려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조상래 군수님을 비롯한 의원님 한 분 한 분, 그리고 우리 농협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참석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해 급격한 가격 하락으로 인해 축산인 여러분은 어느 때보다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축산, 축산업 발전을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상생협력으로 축산인 소득 창출과 권익 보호를 위해 힘을 쏟고 계시는 김영조 조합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존경하는 곡성 축산농협 조합원 여러분, 현재도 축산업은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료비 상승, 질병관리, 환경 규제 등으로 생산성 저하와 농가의 경제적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곡성축협은 스마트 축산 도입과 환경 친화적인 경영 방식, 그리고 품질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며 축산인들을 위한 정책을 제시하고 기술 혁신을 통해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곡성축협은 변화와 혁신의 중심에서 지역 축산인들과 함께 협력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 믿습니다. 곡성군 의회와 곡성군 행정, 곡성축협이 하나 되어 축산인에게 꼭 필요한 정책을 만들어 더 나은 내일, 더 밝은 미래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올 한 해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조합 조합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기만 오면은 키가 좀 커집니다. 이, 이런 인사말에 앞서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가 몰라도 콧등과 뭐 손에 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또 화장실도 가고 싶네요. 제가 좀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곡성축협 조합장 김형조입니다. 인사말에 앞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곡성축협 제사십이 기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자리해 주신 곡성축협 대의원 여러분, 그리고 축산반장님, 그리고 임원 여러분, 희망의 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하여 뜻깊은 곡성축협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불어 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조삼래 곡성군수님, 강덕구 군의회 의장님, 진호건 도의원님, 그리고 군의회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천안하늘 조기태 대표님과 박내혁 농협사료 지사장님, 조주영 나주 축산물 공판장님 참석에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밖에 사회단체장님들과 많은 대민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지난 한 해는 우리 축산업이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속가 하락과 더불어 사료값, 축산 자재 등의 가격은 내려갈 줄 모르고 상황에서도 묵묵히 견뎌주시고 계시는 조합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나날이 급변하고 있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저희 조합은 경영 안정과 축산업 발전에 혼신의 노력을 다하였으며 특히 지난해 구월부터 조합원님들과 어려움을 함께하고자 사료값 할인 행사를 실시하였습니다만 지속된 한우 가격의 하락과 사료값이 농가의 부담으로 힘든 상황을 조금이나마 덜 덜어드리고자 사료값 인하 행사를 금년 삼월 말까지 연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곡성축협은 축산농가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소득 향상을 시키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에도 조합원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성원해 주신 덕분에 약 이천팔백만 원의 당기 손익을 실현하여 조합원 여러분께 출자 배당과 각종 이용보험 배당을 해드릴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십오 년도에도 신용사업은 물론 한우 경매시장, 명품관, 하나로마트, 경제사업장을 활성화하고 한우 수정란 이식사업을 비롯하여 한우 헬퍼사업, 발굽 정제사업, 그리고 임신감정 지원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조합원님들께 축산업 경영을 하시는 데 있어 불편함이 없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올 한 해도 언제나 그러하듯 축산업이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어렵다고 하지만 성실함으로 버티고 이겨내다 보면 언젠가는 노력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축산인 여러분의 우직하게 가는 길에 곡성축협이 함께하며 묵묵히 행동으로 실천하는 조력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으며 축산업 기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조합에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한우 사업뿐만 아니라 축산업의 조합원 발전에도 이바지하도록 더욱 열심히 일하고 발로 뛰겠습니다. 이는 조합에서만 노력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올해에도 여기 계시는 대의원님들과 장로단장님 그리고 임원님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바탕으로 조합원님들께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조합을 전이용하여 주실 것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조합장이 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사십이 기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언제나 조합원님들을 곁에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곡성축이 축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영조 조합장님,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정기총회 제일 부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약 한 이 분간 정회 후에 곧바로 어, 일부 정기총회를